안녕하세요, 꿀단지PD입니다. 갤럭시 버즈3 시리즈의 정체성을 이어받은 무선 이어폰 갤럭시 버즈3 FE가 15만 9천원이라는 가격으로 9월 19일 국내 출시되었습니다. 커널형 무선 이어폰이니까 버즈3 시리즈 중에서 프로의 FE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미국 출시 가격이 149.99달러인데 국내 출시 가격이 15만 9천원이니까 가격 조건이 훌륭합니다. 저는 갤럭시 버즈3 FE를 출시 전에 조금 먼저 받아서 오직 이어폰 테스트를 위해 비행기를 타는 등 20여일 정도를 정말 진하게 사용했고 그 경험을 바탕으로 성능과 특징을 자세하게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구매 시에 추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꿀단지PD 전용 링크도 안내합니다. 갤럭시 버즈3 FE는 아담한 박스에 담겨있고 색상별로 내장재의 색상을 깔맞춤했습니다. 구성품으로는 earbud와 충전 케이스, 사이즈별 ear tip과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이어폰이 생긴 모습을 보면 갤럭시 버즈3와 버즈3 프로를 통해 선보였던 블레이드 디자인이 적용되었고 충전 케이스 역시 정체성을 이어받아서 투명 뚜껑이 적용되었습니다. 2년 전에 나온 갤럭시 버즈 FE와 함께 놓고 보면 디자인이 확 바뀐 것이 드라마틱하게 체감이 됩니다. 앞으로 또 어떤 디자인 변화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블레이드 디자인은 당분간은 쭉 유지될 것이라고 예상됩니다. 안에 들어있는 earbud가 보이는 투명 케이스 디자인은 작년에 갤럭시 버즈3 시리즈가 처음 나왔을 때부터 실용적인 측면에서 긍정적으로 평가했던 요소로 뚜껑을 열어보지 않고도 earbud가 잘 있는지 바로 보이는 게 좋습니다. 색상은 블랙과 그레이가 있습니다. 그레이가 조명이 밝은 곳에서 언뜻 보면 흰색이 가깝게 보이기도 하는데 유심히 보면 그레이 색상을 밝게 표현했습니다. 이어서 크기와 무게는 작고 가벼워서 들고 다니는 것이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외형적인 부분에서 한 가지 체크가 필요한 부분은 액세서리 케이스가 있습니다. 갤럭시 버즈3 FE의 충전 케이스는 버즈3, 버즈3 프로와 힌지 모양이 다릅니다. 그래서 기존의 버즈3와 버즈3 프로용으로 나온 액세서리 케이스를 사용하면 안 되고 버즈3 FE 전용으로 나온 액세서리 케이스를 사용해야 합니다. 무선 이어폰은 착용감이 음질이나 통화 품질 등의 본질적 요소만큼이나 중요합니다. 잠깐 꽂았다 뺐다 사용하기보다는 한번 꽂으면 제법 장시간 사용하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영상을 보고 음악을 듣는 상황이 아니더라도 밤낮 착용한 상태로 생활을 했습니다. 영상 편집을 할 때도 소리를 이어폰으로 듣고 대부분의 통화도 이어폰을 이용해서 했습니다. 어떤 날은 하루 종일 착용하고 있기도 했는데 착용감이 편안하니까 부담스럽지가 않더라고요. 물론 사람마다 귀 모양이 다르니까 오프라인 매장에서 시착을 해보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활동적인 상황에서 귀에서 빠지지 않는지도 확인을 했습니다. 살을 빼고 나서 유지하기 위해 러닝 등의 운동을 꾸준하게 하고 있는데 다이나믹 활동 시에 갤럭시 버즈3 FE가 귀 속에서 자기 자리를 잘 지켰습니다. 일부러 머리가 어지러울 정도로 마구 흔들어 보기도 했는데 역시나 귀에서 도망가지 않고 안정적으로 착용 상태를 유지합니다. 갤럭시 버즈3 FE는 착용 후에 설정의 음질 및 음향 효과에 있는 earbud 착용 테스트 기능을 이용해서 잘 착용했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어폰을 잘 착용해야 최상의 음질과 제대로 된 active noise cancelling을 누릴 수가 있으니까 사용자의 편의를 돕는 이런 기능은 언제나 환영입니다. 다음은 이어폰의 본질인 음질에 대한 평가입니다. 갤럭시 버즈3 FE는 11mm 드라이버를 탑재했고 코덱은 AAC, SBC, SSC를 지원합니다. 음질에 대한 평가는 소리를 더 풍성하고 현장감 있게 만들어주는 360 오디오를 활성화하고 이퀄라이저 균형 잡힌 모드를 적용해서 진행했습니다. 기본적인 소리의 선명도는 충분히 좋고 공간감도 360 오디오 덕분인 것도 있겠지만 제법 괜찮은 편입니다. 음역대별로는 상대적인 관점에서 중저음이 고음보다 강하고 가수의 목소리가 확 뻗어나가지 못하는 느낌이 조금 있습니다. 가수의 목소리를 더 확실하게 듣고 싶은 분들은 이퀄라이저를 풍성한으로 설정하면 됩니다. 그리고 음질 및 음향 효과에서 동영상에서 음성을 더 선명하게 해주는 대화 선명하게 듣기가 있는데 음악을 들을 때 가수의 목소리를 돋보이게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영상 시청을 할 때는 물론이고 노래를 들을 때도 360 오디오와 대화 선명하게 듣기를 모두 활성화해둡니다. 다만 두 가지를 모두 활성화하면 소리가 귀 속에 가득 차는 느낌이 있어서 조금은 과하다고 판단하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취향에 따라서 켜고 끄면 되는 거죠. 음질에 이어서 커널형 이어폰의 가치를 높여주는 active noise cancelling 성능 분석입니다. Active noise cancelling 분석은 설명을 듣는 것보다 직접 체감해보는 게 가장 확실하니까 버즈3 FE를 착용하고 ANC를 켰을 때 주변 소음이 얼마나 감소하는지 확인할 수 있게 준비를 했습니다. 별도의 장치를 이용해서 녹음을 하고 개인차가 있다 보니까 실제와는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어느 정도 ANC가 되는지 체감하는 데 중점을 두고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꿀단지PD가 전차를 타고 진행한 active noise cancelling 테스트. 꿀단지PD가 전차를 타고 진행한 active noise cancelling 테스트. 꿀단지PD가 비행기를 타고 진행한 active noise cancelling 테스트. 꿀단지PD가 비행기를 타고 진행한 active noise cancelling 테스트. 얼굴 천재 꿀단지PD가 대로변에서 진행한 active noise cancelling 테스트. 얼굴 천재 꿀단지PD가 대로변에서 진행한 active noise cancelling 테스트. 꿀단지PD가 사람 많은 공항 라운지에서 진행한 active noise cancelling 테스트. 꿀단지PD가 사람 많은 공항 라운지에서 진행한 active noise cancelling 테스트. 꿀단지PD가 적당한 소음 있는 카페에서 진행한 active noise cancelling 테스트. 꿀단지PD가 적당한 소음 있는 카페에서 진행한 active noise cancelling 테스트. 오직 버즈3 FE의 active noise cancelling 테스트를 위해 비행기를 타기까지 했는데 소음이 아주 강한 환경에서도 상당히 훌륭한 ANC 성능을 발휘한다는 것을 제대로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소음이 크지 않은 환경에서는 나만의 세상에 있는 것 같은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수치상으로 마이너스 32dB의 ANC 성능을 가지고 있어서 마이너스 33dB인 버즈3 프로와 거의 동급이라고 평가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자, 다음은 이어폰에서 음질이나 ANC만큼 중요한 통화 품질에 대한 분석입니다. 통화 품질은 상대방이 어떻게 들리는지가 핵심이니까 통화 장소의 소음을 듣고 나서 통화 상대방의 스마트폰에 녹음된 소리를 통해서 통화 품질의 성능을 확인합니다.
제가 통화를 하고 있는 장소는 대로변입니다. 차가 정말 많이 다니고 있는 장소예요. 차 소음도 심하고 반대편에는 공원이라서 사람들의 소음도 굉장히 심한 장소인데 제가 통화를 하고 있는 여기는 지하철역 아닙니다. 사람들이 제법 많아서 소음도 심하고 기본적으로 지하 공간이기 때문에 소리가 많이 울리기도 하고 어느 정도 녹음이 될지 궁금하네요. 제가 통화를 하고 있는 이곳은 공항 라운지입니다. 굉장히 소란스러운 실내 장소입니다. 사람들의 대화 소리도 많이 들리고 있고 그릇이 부딪히는 소리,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 소리. 여기는 물입니다. 저는 지금 갤럭시 버즈3 FE를 이용해서 통화를 하고 있습니다. 뒤에 분수도 있고 사람들의 소음도 약간 있는 공간입니다.
녹음된 통화 음성을 들어보면 주변 소음이 잘 걸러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다양한 소음이 심한 경우에는 주변 소음이 잘려나가면서 음성에 약간의 기계음이 섞이기도 했지만 충분히 훌륭한 편입니다. 통화 품질 관련해서 삼성전자의 관련 자료를 찾아보니까 머신러닝 모델을 통해서 시끄러운 환경에서도 선명한 음성을 전달하고 입 쪽으로 배치된 마이크가 목소리를 더 선명하게 만든다고 적혀 있습니다. 실사용 경험을 통해 판단해보면 삼성전자의 공식 설명이 충분히 맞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어버드 하나에 3개의 마이크가 탑재되어 있어서 총 6개의 마이크를 활용합니다. 앞에서 ANC를 테스트하기 위해 비행기를 탔다고 했는데 버즈3 FE를 이용한 AI 통역을 해외에서 써보기 위한 목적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정말 말이 통하지 않는 해외에서 사용해 보는 게 가장 정확한 테스트라고 판단을 했거든요. 그래서 비행기를 타고 대한민국 역사에서 가슴 아프지만 반드시 기억해야 할 장소인 이순 감옥에 있는 중국 대련으로 날아갔습니다. 어디를 가든 가이드 설명을 듣는 게 가장 좋지만 이순 감옥은 중국어 가이드만 있어서 갤럭시 버즈3 FE의 AI 실시간 통역 듣기 모드를 이용했습니다. 곳곳 한글 설명이 적혀있긴 했지만 가이드에게 직접 듣는 이야기는 더 생생했습니다. AI 통역 기능은 대화 모드를 사용해서 스마트폰과 함께 사용하면서 외국어 대화를 하는 것도 좋지만 듣기 모드를 이어폰으로 이용하면 정말 매력적입니다. 갤럭시 버즈3 FE로 실시간 통역된 내용을 들으면서 눈은 화면의 시선을 빼앗기지 않고 다른 곳을 볼 수 있으니까 매우 효율적이고 편합니다. 외국을 가서 현지 언어로 진행하는 가이드 투어를 부담 없이 들을 수 있다는 게 경험해보면 진짜 좋습니다. 갤럭시 버즈3 FE로 제미나이를 이용하는 것도 꽤나 재밌습니다. 단순하게 Hey Google을 외쳐서 질문 하나 던지는 것이 아닌 Gemini Live로 대화를 계속하는 게 흥미진진합니다. 특히 이어폰을 착용하고 사용을 하면 제미나이가 이야기하는 내용을 나만 들으니까 장소를 불문하고 어디서든 제미나이와 재미있게 대화를 할 수 있습니다. Gemini Live를 사용해 본 적이 없는 분들은 갤럭시 버즈3 FE 홍보하겠다고 별거를 다 끌어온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사용해보면 이거구나 라고 120% 이해할 겁니다. AI 통역과 Gemini Live 사용에 대해 이야기를 했는데 사용할 수 있는 또 하나의 똑똑한 기능으로 마음챙김이 있습니다. 삼성헬스의 마음챙김 기능은 사용자의 정신건강을 관리하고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데 도움을 주는 서비스로 상황과 시간대에 맞는 다양한 명상 프로그램을 알아서 제공합니다. 갤럭시 버즈3 FE에서 핀치 컨트롤 길게 누르게 설정해두면 바로 명상이 필요한 소리를 들을 수 있는데 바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 매력적입니다. 사실 마음챙김을 처음 사용한 것은 리뷰를 하기 위한 목적이었는데 쓰다 보니까 꽤나 좋아서 밤에 일을 할 때 계속 사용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약간 편안해지는 것도 있고 집중이 잘 되기도 하더라고요. 다음은 조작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갤럭시 버즈3 FE는 연동된 스마트폰으로 조작하는 게 가능하고 earbud를 직접 조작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저는 갤럭시 버즈3 FE를 사용하기 전에 버즈3를 사용해온 덕분에 earbud의 블레이드를 swipe하거나 살짝 잡고 누르는 핀치 컨트롤을 바로 잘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Swipe는 블레이드 후면을 위아래로 문질러 볼륨을 조절할 수 있고 핀치 컨트롤을 짧게 누르기로 전화 받기와 끊기, 미디어 재생 정지, 다음 또는 이전 트랙 이동이 가능합니다. 핀치 컨트롤은 블레이드를 두 손가락으로 눌러보면 별다른 느낌이 없지만 귀에 착용한 상태에서 누르면 딸깍 소리가 들리기 때문에 잘 눌러졌는지 확인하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핀치 컨트롤 길게 누르기는 왼쪽과 오른쪽을 다르게 설정할 수 있는데 소음 제어 모드 바꾸기, AI 서비스, 애플리케이션 통역 또는 마음챙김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인 경험을 떠올려보면 swipe와 핀치 컨트롤을 처음 접했을 때 익숙해지는데 약간의 시간은 필요했었습니다. 익숙해지면 정말 편합니다. 갤럭시 버즈3 FE의 이모저모를 분석하고 있는데 latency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게임을 하지 않는 분들은 전혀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부분이지만 게임을 즐기는 분들은 신경을 쓰게 되는 것이 바로 latency입니다. 설정은 실험실 메뉴 안에 있는 게임 모드를 활성화했고 게임 속에서 총을 쏘는 순간과 소리가 들리는 순간의 차이를 체감해 보시기 바랍니다. 리듬 게임처럼 매우 짧은 latency가 필요한 게임을 즐기기에는 다소 아쉬움이 있겠지만 그 외의 게임에서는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갤럭시 버즈3 FE는 갤럭시 Z 폴드 7을 기준으로 별도의 연동 앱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최초 연결 시에 갤럭시 버즈3 FE 매니저를 설치하게 되면 기본 설정에 메뉴가 생깁니다. 들어가서 보면 Active Noise Canceling, 음질 및 음향효과, earbud 제어 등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설정 메뉴는 earbud를 케이스에서 꺼내서 사용할 때는 활성화되고 earbud를 케이스에 놓고 뚜껑을 닫으면 설정에서 메뉴 자체가 사라집니다. 지금까지 이야기하지 않은 그 밖의 내용으로 IP54 방수방진과 배터리가 있습니다. IP54에서 5는 방진 등급으로 먼지로부터의 보호를 의미하고 4는 방수 등급으로 모든 방향에서 물튀김에 대한 보호를 의미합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생활방수가 된다라고 하는 수준입니다. 이어서 배터리는 earbud 53mAh, 충전 케이스에 515mAh가 탑재되었고 충전 케이스를 포함한 최대 사용 시간은 공식 스펙을 참고하면 음악 재생이 ANC를 켜고 24시간, ANC를 끄고 30시간이고 통화 시간은 ANC on/off와 상관없이 18시간입니다. 갤럭시 버즈3 FE를 국내 출시 전에 20여일 정도 사용해본 경험을 바탕으로 성능과 특징을 자세하게 분석했습니다. top class에 있는 아주 고가의 제품들에 비해서는 빠지는 것들이 있기 마련인데 15만 9천원이라는 꽤나 괜찮은 가격을 배경에 깔고 보면 충분히 살만한 가치가 있는데 라는 판단이 섭니다. 디자인 평가는 개인 취향 영역이니까 논외로 하더라도 음질, ANC 통화 품질, 착용감, 조작성 등 어느 하나 빠지는 것이 없고 누구나 만족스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성능 좋은 active noise canceling 커널형 이어폰을 가격에 대한 부담감을 덜면서 사고 싶다면 갤럭시 버즈3 FE만한 제품이 없습니다. 갤럭시 버즈3 FE를 구매할 생각이 있다면 영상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 있는 꿀단지PD 전용 링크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추가 할인과 갤럭시 버즈3 FE 전용 케이스 할인 쿠폰, C2C 케이블을 포함한 25W PD 절전형 충전기 할인 쿠폰을 받을 수 있습니다. 혹시나 갤럭시 버즈3 FE에 대한 궁금한 내용이 남아있다면 고정 댓글에 댓글로 문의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아는 내용은 물론이고 모르는 내용은 제조사에 문의를 해서라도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